고기를 많이 먹어도 지방은 축적되긴 하지만 탄수화물 성분을 많이 먹어도 그게 바로 당으로 더 지방으로 더 많이 전환되고서 그 지방 때문에 이제 뭐 대사증후군이란 그런 것이 생기면 그런 것들이 이제 당뇨를 유발하게 해야 되는데,
그리고 원장님, 우리나라 이 한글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죠? 네.
세종대왕님이시죠.
자, 문득 또 생각이 났는데 세종대왕도 당뇨가 있으셨다고.
내 생각에는 이분이 당뇨란 것은 지금 우리가 이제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당뇨랑은 좀 많이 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.
아, 그런가요?
그리고 이분이 사시는 게 52세까지 내가 사는 걸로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.
그러면은 네, 네, 와, 네, 네.
그러면은 당뇨 합병증으로 눈이 했을 가능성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.
아, 그래요? 옛날에 왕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스트레스가 당뇨병의 원인이기도 한가요? 네.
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눈에 건조증도 더 심해질까요?
네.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당연히 건조증이 심해지죠. 우리 몸에는 몸의 위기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자율신경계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냥 자동적으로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그런 신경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위기 순간이 온다면은 이제 뭐 갑자기 동공이 커지고 막 땀이 막 나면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. 음, 네, 맞아요. 식은땀 나고, 네.
그런 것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특히 이제 그 교감신경 그런 것들이 이제 증가하게 되죠. 이게 이제 그 신경 말단에서 증가한 거 있지만 우리가 이제 콩팥 위에 보면 부신이라고 있어요.
음, 네.
거기에서도 그런 스트레스 호르몬, 에피네프린인지 노르에피네프린이 증가시키게 되죠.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건조증도 더 심해질 수 있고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.
음, 네. 네.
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싶은 것은 그거예요. 식이에서 오히려 당뇨랑 연관이 있는 거는 고기보다는 오히려 그 탄수화물이 더 많이 연관이 많습니다. 네.
아,
그러니까 고기를 많이 먹어도 지방은 축적되긴 하지만 탄수화물 성분을 많이 먹어도 그게 바로 당으로 더 지방으로 더 많이 전환되고서 그 지방 때문에 이제 뭐 대사증후군이란 그런 것이 생기면 그런 것들이 이제 당뇨를 유발하게 해야 되는데, 제 생각에는 그런 거로 치면은 지금 현대에서 말하는 당뇨라면 아니지 않았을까 제 생각에.
음,
당뇨라면 나이가 지나서 생기는 당뇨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나이가 너무 젊으세요.
음, 네,
예, 그렇기 때문에 당뇨 망막병증으로 고생한 것 같지는 않고요.
네. 네.
저는 오히려 이분이 굉장히 꼼꼼하고 일하는 스타일이 그러시거든요.
네.
그런 섬세하고 그리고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뭐가 잘 오냐면은 녹내장이 잘 와요.
네.
의외로 스트레스 상황에. 예.
아,
그래서 우리가 이제 녹내장에서 진단할 때 위험 중에서 성향도, 환자분의 성향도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정신과에서는 type A personality에서 그런 분들이 약간 예민하고 꼼꼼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을 우리가 이제 type A personality인데 그것 자체도 녹내장과 연관이 있다고 이미 알려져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, 대표적인 이제 돈을 세는 분들, 그런 분들, 금융업에 종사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약간 좀 우세하다는 그런 말도 있어요.
네.
네.
스트레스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분이 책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이 심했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가 보통 이제 40대 중반 정도 되면은 노안이 시작되거든요.
네. 노안. 네.
그러니까 이제 안 보이니까 더 이렇게 막 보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. 네.
아, 네.
그러면서 눈에 스트레스도 많고 또 이제 하는 일 업무 자체가 스트레스 상황이 있어서 녹내장의 가능성이 제일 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
그쵸. 네.
네.
또,
아니면 이제 40대 중반부터 시작된 이제 노인성 변화들, 그런 것들이 많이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.
그러게요. 그때 조선시대에는 돋보기가 없어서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쵸. 그럼 원장님 여기서 돌발퀴즈.
네.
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안경을 쓴 왕은 1번 정조, 2번 세종, 3번 고종.
1번이죠. 정조.
헉, 딩동댕! 어떻게 아셨어요?
왜냐면은 세종대왕님 때는 안경이 우리나라에서 도입이 안 돼요.
와. 네.
안경을 쓰기 시작한 것은 예전에 이제 그 청나라 때죠. 그러니까 세종대왕님은 안경 혜택을 못 봤어요. 네. 그래서 그 이후의 왕인 정조고, 고종 때는 뭐 왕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다들 안경을 쓰고 있어요.
와. 네. 맞습니다.
그래서 정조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와.
네.
컨닝하신 거 아니죠?
아니, 이거 상식이지.
<laughs> 네.
생각을 하면 돼.
와, 상식적으로.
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. 예, 예.
와. 와, 돌발 퀴즈까지 이렇게 다 딩동댕.
음,
먼저 항상 100점만 맞으셨죠?
아니, 이제, 책 속에 길이 있다. 누군가 그러셨지, 진짜.
멋있어요.
그,
그럼 이제 또 책 읽으러 가셔야 되시니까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이들 안녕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. 네, 또 만나요.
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책 많이 읽으시는 원장님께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
네. 네.